반갑습니다. 도라이바TV입니다. 오늘 볼 노트북은 델에서 나온 모델인데 레티튜드 시리즈 모델입니다. 이 수리도 수리인데 이 모델들은 진짜 분해가 너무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조립하는 시간도 오래 걸린다는 이야기겠죠. 일단 지금 증상은 제가 박스를 뜨자마자 확인을 해봤는데 합선 증상입니다. 이 쇼트 증상인데 꼽자마자 바로 쇼트가 나면서 전원이 0.3V까지 떨어지면서 암페어는 한 5A 이상 확 올라가네요. 뭔가 좀 큰 게 하나 지금 나간 것 같긴 한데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초입부에 여기 보면 FET들이 전원잭 반대편으로 해서 FET들이 상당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조금 그 시기가 좀 있는 모델들이라 측정을 해봐도 하나가 딱 걸리네요. 자, 현미경으로 한번 자세히 볼까요? 지금 이 PL5를 지나자마자 4409AGEM이라고 되어 있는 이 그 PQ 4번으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PQ 4번이 지금 걸리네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히 부조음이 나면서 쇼트가 나고 있습니다. 다른 FE들은 지금 이렇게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넘어가서 여기 지금 전류저항이고, 다시 또 이쪽으로 이렇게 걸리게 지금 그 배터리 회로 쪽으로 걸리게 지금 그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의외로 쉽게 끝이 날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이 IC를 찾았으니까 얘부터 일단 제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들어서 제거를 했습니다. 자, 얘를 한번 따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까요? 네, 완전히 쇼트네요. P채널 FET인데 대치를 할 만한 것을 한번 찾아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똑같은 P채널입니다. 이것만 갈고 해결이 되면 아주 간단하게 수리가 끝이 날 것 같네요. 자, 반대쪽도 납땜이 다 됐습니다. 자, 세척을 좀 하고요. 의외로 이렇게 싱겁게 끝나는 경우도 또 간혹 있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안심은 못하죠. 일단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제 정상값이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전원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쇼트가 나네요. 그렇다면은 지금 일단 앞에 보이는 이 들어오자마자 초입에 걸려있는 P채널은 지금 일단 넘어갔고요. 이쪽도 소자적으로 봤을 때 이상이 없습니다. 이상이 없고, 자, 그렇다면 앞라인에 있는 이 FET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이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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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으니까 여기가 지금 전류저항이니까 저항치를 한번 재볼게요. 잠깐 볼일을 좀 보고 왔습니다. 자, 지금 거꾸로 돌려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여기 지금 걸렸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전류저항으로 확실하고요. 여기를 한번 그라운드와 도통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얘를 일단 좀 끊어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 그 앞쪽에 지금 한 개가 나가긴 나갔는데 이쪽은 정상인 거 봐서 사실은 뭐 이쪽 앞쪽 부분이 아니고 뒤쪽 부분이 이상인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래도 뭐 확실한 게 좋으니까 끄는 상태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류저항을 좀 떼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그 휴즈가 있던 자리인데 전단에서 쟀을 때는 이상이 없고요. 뒷단을 재게 되면 쇼트 값이 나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 앞에 아까 그 나갔던 그 소자를 제외하고 앞쪽은 지금 괜찮다는 이야기고요. 여기서 지금 19V가 넘어가는 그 뒷단부터 뭔가가 지금 좀 이상이 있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서부터 나와 있는 FET들은 일단은 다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딘가에서 다른 합선이 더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이 부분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떨어뜨려 놨던 저항은 다시 원상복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반대쪽도 자, 일단 저항은 원상복귀를 했습니다. 원상복귀를 했고, 쇼트가 났을 만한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뭐 파워 서플라이를 물려서 검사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개별적으로 일단 소자를 검사를 해도 되겠습니다. 일단 다른 부분도 이상이 없으니까 앞쪽에 있는 여기 다 뭉쳐져 있는 이 FET들은 전부 이상이 없는 상태라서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19V가 공급되는 라인들을 전부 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트가 났을 만한 곳들을 대략적으로 회로도를 구할 수 있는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19V가 인입되는 쪽에서 지금 그 쇼트가 났기 때문에 조금 크게 합설이 되는 상황인데, 그 라인들만 집중적으로 점검을 해보면 답이 아마 나올 겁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걸렸네요. 일단 지금 이쪽 지금 콘덴서가 두 개가 지금 붙어 있고, 지금 19V 라인 쪽으로 지금 붙어져 있는 녀석인데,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는 같든지 아니면 뭐 둘 다 같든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살짝 떼서 확인을 해 볼게요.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들어 올렸고, 이 두 개 콘덴서가 지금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두 개가 같이 붙어 버리네요. 아무래도 그냥 다 떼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두 개의 콘덴서를 다 뗐습니다.
자, 일단 제거를 했으니까 이 상태에서 한번 보드만 합선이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얘는 확실히 나갔습니다. 나갔고, 얘는 괜찮은 것 같네요. 얘는 정상적으로 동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불량이 됐던 범인 검거를 했습니다. 자, 이것까지 붙여놓고 그런 다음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붙여 놓도록 할게요. 일단 정상적으로 암페어가 걸리니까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볼게요. 1.3A 이상 올라가네요. 이 정도 같으면 아마 부팅이 됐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립을 하고 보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반조립을 끝낸 상태에서 화면에 띄워봤는데 잘 나오네요. 정상 동작이 일단 됐습니다. 그 두 군데 쇼트가 났었는데 하나는 뭐 좀 쉽게 찾았고요. 두 번째 건 조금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뭐 어쨌든 뭐 처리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전원이 안 켜지는 델 노트북을 한번 수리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도라이바 TV였습니다.